너 등이랑 어깨에 용문신 있다던데.
무슨 소리야.
너 어제 화장실에 담배 왜 놓고 갔냐 근데.
아, 뭐래! 미친놈아! 이번에 일, 이 주 정도 쉬기로 했잖아. 저 쉴 때 운전면허학원 다니면서 피아노 학원 여기 이 층에 있거든요? 피아노 학원도 등록해놓고 나 전자피아노 하나 사놓으려고. 왜냐면 방송 끄고 나서 존나 공허해서 살 수가 없어. 연애를 하라고요? 나 그때 그 전 보러 갔을 때 그랬다고. 나한테 가을에 남자 하나가 들어오는데 같은 직종 남자가 보이는데? 이러는 거야. 근데 나는 진짜 애들이랑 항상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나는 그거거든. 난 절대 비제이는 안 만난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. 사내 연애를 하면 좆되는 그 경우를 너무 많이 봐서 만약에 사귀었다가 더럽게 헤어지면 힘들잖아. 그래, 나도 대학교 때 씨씨 해봤어. 근데 씨씨의 진짜 뜻이 뭔 줄 알아? 씨발년 씨발놈. 결국 한 명은 휴학을 하게 돼 있다니까 진짜로. 나는 휴학생을 만났어서 휴학생. 스무 살 때 첫연애였거든요. 스무 살 때까지 모쏠이었다가 스무 살 때 첫연애를 한 건데, 나는 근데 그거 알아? 가스라이팅이라는 단어가 요즘에 수면 위로 올라와서 사람들이 이제 가스라이팅 하잖아 가스라이팅 하잖아지. 우리 오 년 전 사 년 전에 가스라이팅 단어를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던 거 알아요 님들? 근데 나는 그때 몰랐거든? 근데 나 따지고 보면 그 사람을 만나는 그 일 년 반 동안 가스라이팅 조직이 당했어. 한번 데이트를 하러 이제 영화관에 갔어요, 님들. 근데 영화가 만약에 여덟 시 영화야. 근데 그 걔가 여덟 시 이십 분에 온 거야. 영화를 보러 들어가기도 좀 뭐했어. 왜냐면 영화 시작한 지 이십, 삼십 분이 지났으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막, 아, 영화를, 영화가 여덟 시인데 여덟 시 반에 오면 어떡해? 했더니 걔가 그러는 거야. 아니 뭐 늦을 수도 있지. 처음에 이렇게 생-, 말하다가 내가 걔한테 미안하다고 먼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변명보다 미안하다고 해야지 했더니 나한테 어떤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했냐면, 이건 미안한 게 아니야. 내가 왜 너한테 미안해야 돼? 너가 나 늦은 걸 기다려줬잖아. 그럼 난 너한테 고마워해야 되지 미안해해야 되는 게 아니야. 이 지랄을 하는 거야. 나 순간 어? 그런가? <laughs> 나 약간 빡대가리라서 연애가 처음이니까 어, 그, 어, 그런가? 이러고 나서 나중에 또 이제 데이트 약속이 잡혀서 일이 늦게 끝나서 내가 늦었어. 잔뜩 화가 난 거예요. 그래갖고 내가 아 내가 일이 너무 늦게 끝나서 이제 왔다 했더니 어, 뭐라는 줄 알아? 그러면 변명 말고 사과를 먼저 해야 되는 거 맞는 거 아니야? 그래서 내가 아니 오빠도 그때 늦었을 때 나한테 고마워해야 된다며? 나 그래서 그냥 늦었다고 말하고 그냥 사과 안 한 건데 했더니 이건 경우가 틀리지 이 지랄하는 거야. <laughs> 일 년 반 동안 진짜 가스라이팅 조직에 당했어. 나는 근데 그게 그때는 가스라이팅인지도 모르고 있는데, 아 이게 그냥 이십 대들의 연애인가 보구나 하고서 그냥 넘어, 넘겼지. 나 존나 순진했어. <laughs> 거짓말 같지? 내가 기룡이가 나한테 뭐라 그러는 줄 알아? 처음에 기룡이가 날 보더니 하는 말이 나는 클럽도 존나 많이 다니고 술 존나 많이 마시고 담배 피게 생겼다는 거야. 근데 나는 그 안 한단 말이야. 난 술자리도 안 좋아하고 담배는 물론이고 클럽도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. 근데 내 얼굴을 보고 되게 많이 놀았을 것 같대. 되게 많이 남자 만나고. 뭐야, 상윤이 오빠가 진짜 상윤이 오빠야? 듣는 소문에 의하면 맞다던데. 오빠 무슨 소리야?
너 등이랑 어깨에 용문신 있다던데.
무슨 소리야?
너 어제 화장실에 담배 왜 놓고 갔냐 근데.
<laughs> 아 뭐래 미친놈아!
근데 매너 있게 그래도 환풍기 틀고 피더라.
진짠 줄 안다니까 미친놈아!
그래서 피자 맨 끝 꼬다리 안 드시는 거임. 이건 좀 불편한데.
아, 이걸 왜 먹나요? 너 남친 어떻게 만났냐고? 첫 번째 남자친구 대학교 엠티 갔다가 꼬셔진 거고, 두 번째는 소개, 세 번째는 내가 번호를 땄고 영화관에서 일하다가 너무 잘생겨서, 네 번째는 그냥 친구들이랑 술자리에서 술 먹다가 두고 가야겠다.
근데 땡지 되게 정확하다 그런 거.
뭘 정확해!
다 외우고 있네.
아, 난리 브루스를 떠네 또?
과거에 미련 가지는 스타일이구나.
오빠 무슨 소리야? 오빠 무슨 소리야? 나는 미련에 과거가 전혀 없는 여자야. 근데 또?
근데 술 싫어한다 하더니 술자리에서 만났어.
아, 내가 술은 싫어하는 거지 술자리 분위기는 좋아해.
어떻게 된 것? 남자 있는 술자리는 좋아하는 듯 합니다.
아니 남자 없는 술자리를, 그러면 남자 있는 술자리 싫어하는 여자가 있나? 야, 존나 이쁜 여자애들 있다 이거.
술 중에 이 술이 제일 좋지.
<laughs> 아니 마인드가 아니라 남자 없어도 돼.
역시 클럽 술 담배.
아 무슨 소리야! 확인. <laughs> 씨발.